안녕하세요. 우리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킨텍스원시티3블럭 주상복합의 단지 정보, 교통정보, 학군정보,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에 위치한 킨텍스원시티3블럭은 2019년 8월에 준공이 되었고, 건설사는 GS건설 주식회사, 주식회사 포스코건설, 현대건설 주식회사입니다. 킨텍스원시티3블럭의 최저층은 28층, 최고층은 49층으로 총 세대수 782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3대입니다. 킨텍스원시티3블럭의 면적은 118제곱미터부터 211제곱미터까지 면적에 따라 방 3개와 욕실 2개짜리부터 방 5개와 욕실 3개짜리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3호선 주엽역으로 차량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향후 단지 앞으로 GTX 킨텍스역 개통이 2023년 12월 말로 예정되어 있으며, 개통 시에는 환승 없이 강남 삼성역까지 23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가용을 이용해 강남역까지 1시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하고 김포공항 국제선까지는 대중교통으로 30분이면 도착합니다. 서울시청으로 이동하실 분은 자가용 45분, 대중교통은 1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2019년 9월에 개교한 한류초등학교가 차량 5분, 한수중학교는 차량 8분, 경기영상과학고등학교가 차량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앞 차량 8분 거리에 일산 호수공원이 있어서 주말에 가족과 함께 나들이 하거나 산책하기 좋은 환경이고, 킨텍스 전시장이 차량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다양한 전시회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홈플러스, 빅마켓 등이 단지 앞 차량 3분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도보 13분으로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산 테크노밸리, 상암 DMC와 함께 고양시 2030 플랜의 주 성장축이 될 일산 최고의 랜드마크 지구입니다.
지금까지 킨텍스원시티3블럭 주상복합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집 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